위원장님, 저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위원장님이 지금 현재 신경을 써야 되고 몰입을 해야 될 게 무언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 겁니다. 위원장님이 고민이 있으셨다 그러고 지금 방송통신위원회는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그렇게 외치셨던 정부의 압력에 굴하지 말아야 되고 방송의 공정성과 국민이 알 권리를 제대로 팩트를 그대로 전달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렇게 전달하도록 인터넷 언론과 방송사와 모든 포탈을 관리 감독하실 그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에 깊은 고민이 있으셨고 그런 고민을 감내하기 위해서는 구폐를 하시라는 얘기입니다. 폐단을 바로잡고 구제해야지 적폐청산이라는 것은 또 다른 폐단을 만들 수밖에 없다. 그게 제 생각입니다. 지금의 작금의 사태를 보니까요. 그리고 아까 유능한 직원이라 하셨는데 저는 이 유능한 직원이 유능한 직원의 기준이 뭡니까? 기업에 있었던 사람은 성과를 못 내고 제대로 그 기업의 이념에 맞춰지지 못하면 유능한 직원입니다. 기업에 이념이 있는 겁니다. 이건 추가 질문 때 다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
제가 답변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? 네, 우선 제가 말씀을 안 드리려고 그러는데 저를 5가지를 다 달성한 그랜드 슬램 적폐 위원장이라고 그러시는데 그걸 일방적인 주장을 해놓고 하나도 그 증거가 확실히 입증된 게 없습니다. 그거에 기초해서 저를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저는 그걸 받아들일 수 없고요. 그다음에 지금 이제 계속 제가 무슨 방송사 장악하려고 온 사람 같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저는 받아들일 수 없고, 저는 와서 그동안에 MBC, KBS 또는 우리 한국 방송들이 뭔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저렇게 KBS, 특히 MBC에서 파업이 일어나고 하고 또 그동안에 부당노동 행위도 있었고 또 멀쩡하게 시청률이 높았을 때 잘하던 사람들을 딴 데로 보냈기 때문에 제가 유능한 사람이라고 표현한 거고요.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돼서 이런 사태가 왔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게 된 건지 알아보려고, 그리고 특히 저희가 검사 감독권을 가지고 있는 방문진에 대해서 그동안에 감독을 어떻게 했길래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냐 하는 걸 알기 위해서 검사를 들어간 겁니다. 제가 무슨 방송 장악을 위해서 지금 광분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렇게 표현하시면 안 됩니다.
되는 겁니다. 그렇게 전달하도록 인터넷 언론과 방송사와 모든 포탈을 관리 감독하실 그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에 깊은 고민이 있으셨고 그런 고민을 감내하기 위해서는 구폐를 하시라는 얘기입니다. 폐단을 바로잡고 구제해야지 적폐청산이라는 것은 또 다른 폐단을 만들 수밖에 없다. 그게 제 생각입니다. 지금의 작금의 사태를 보니까요. 그리고 아까 유능한 직원이라 하셨는데 저는 이 유능한 직원이 유능한 직원의 기준이 뭡니까? 기업에 있었던 사람은 성과를 못 내고 제대로 그 하면 무능한 직원입니다. 기업에 이념이 있는 겁니다. 이건 추가 질문 때 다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
제가 답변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? 네, 우선 제가 말씀을 안 드리려고 그러는데 저를 뭐 그 5가지를 다 달성한 그랜드 슬램 뭐 적폐 위원장이라고 그러시는데 그걸 일방적인 주장을 해놓고 하나도 그 증거가 확실히 입증된 게 없습니다. 그거에 기초해서 저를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저는 그걸 받아들일 수 없고요. 그다음에 지금 이제 계속 그 제가 무슨 방송사 장악하려고 온 사람 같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저는 받아들일 수 없고,
위원장님, 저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위원장님이 지금 현재 신경을 써야 되고 몰입을 해야 될 게 무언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 겁니다. 위원장님이 고민이 있으셨다 그러고 지금 방송통신위원회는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그렇게 외치셨던 정부의 압력에 굴하지 말아야 되고 방송의 공정성과 국민이 알 권리를 제대로 팩트를 그대로 전달하시면
저는 와서 그동안에 MBC, KBS 또는 우리 한국 방송들이 뭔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저렇게 KBS, 특히 MBC에서 파업이 일어나고 하고 또 그동안에 부당노동 행위도 있었고 또 멀쩡하게 시청률이 높았을 때 잘하던 사람들을 딴 데로 보냈기 때문에 제가 유능한 사람이라고 표현한 거고요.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돼서 이런 사태가 왔기 때문에.